오늘 날씨 진짜 이제 갑자기 더워진 것 같아요. 완전 여름 같거든요. 여름철에 혹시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름철에 요맘때 애들 많이 쓰러져요. 갑자기 더워질 때요. 이때 좀 조심하시고, 집안에 계신 분들은 집안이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창문 조금 열어놓고 방충만 튼튼한 거 잘 쳐놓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꽁꽁 창문까지 다 닫고 가면요, 너무 더워져서 고양이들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저희가 5월 29일 날 이사를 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도 많이 지났고 적응도 많이 했어요. 근데 잠을 많이 자는 것 같아요. 제가 안 늘어서 그런가요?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걸까요? 잠을 많이 잔다는 게 얼마나 많이 잔다는 거죠 도대체? 요거 제 기준이 좀 애매한데, 일단은요, 어디 보자. 길냥이하고 집고양이가 하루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표예요. 여기 보면은요, 길고양이는 잠자는 시간이 하루 24시간 중에 40%를 잠자는 데 사용을 해요. 반면에 집고양이, 우리가 키우는 집고양이들은요, 하루 시간의 60%를 자는 데 소모를 해요. 그리고 길고양이 같은 경우는 사냥을 하는데, 실제로 사냥해서 먹고 사는데 하루 시간에 15%를 쓰고요. 우리 집고양이 같은 경우는 사냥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놀아주는 시간이 다잖아요. 이게 하루에 1% 정도 시간을 쓴대요. 길냥이와 집냥이의 잠자는 시간의 차이는 어쩔 수 없이 클 수밖에 없어요. 이 격차를 줄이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잠자는 시간이 늘어났다는 건 딱히 좋은 거는 솔직히 말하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을 최대로 줄이고, 그 다음에 최대한 많이 걷게 하고 운동을 최대한 많이 시켜주는 게 길냥이하고 집고양이하고 생활 패턴을 비슷하게 맞춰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요 갭을 줄이는 게 사실 집고양이, 고양이가 품종이 다른 게 아니죠. 밖에 살면은 그냥 코숏 중에 밖에 살면 밖에 사는 코숏이고, 실내에 들어오면 집 안에 있는 코숏이잖아요. 품종이 다른 게 아니기 때문에 길고양이의 생활 패턴을 그대로 집 안에서 유지를 시켜주는 게 그 시간 배분을요, 가장 고양이가 정신적으로도 또 육체적으로도 건강하게 잘 적응해 살 수 있는 길이거든요. 이게 고양이를 고양이답게 키우는 방법인데, 이게 사실 집안에서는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할 거리가 많지 않고 뭐 사냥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아니고 언제라도 밥을 먹을 수 있는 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맞춰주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 세 가지 숫자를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첫째, 21.5시간은 쉬는 시간이에요. 이 쉬는 시간만큼은 잠자는 시간이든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는 시간이든 이게 전체 시간에 약 어디 보자, 전체 시간 85% 정도, 62%에서 85% 사이의 시간대거든요. 이 시간을 안락하게 꾸며주시는 거고요. 하루 중에 2.5시간은 얘들은 돌아다녀야 돼요. 어떻게든 걷게 만드세요. 배가 땅에 닿지 않고 움직이도록 만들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하루 시간 중에 45분은 운동을 하게 만드셔야 돼요. 즉 사냥놀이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루에 최소한 15분씩 3회 아니면 그 이상의 사냥놀이를 시켜주시고요. 어리면 더 많이 시키셔야겠죠. 그 다음에 너무 무료한 환경이 지속되면은요, 얘들도 심심하니까 잠을 더 잘 수밖에 없어요. 잠을 많이 잔다는 얘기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할 일이 없거나 무료하거나 이런 얘기거든요. 그렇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최대한 덜 자고 더 많이 움직이게 해주는 게 좋아요. 아셨죠? 7월 18일인가 일요일날 송도 캐쇼의 캣페어에서 강의를 하나 맡기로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PPT 작업을 좀 했거든요. 만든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각 고양이 품종별로 얼만큼 노는지에 대한 지수인데요. 여기 보시면 domestic shorthair, 즉 코숏이죠. 벵갈보다도 많이 놀아줘야 돼요. 얘들은 운동성이 더 뛰어나다는 얘기죠. 벵갈보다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액티비티 레벨도 굉장히 높은 편에 들어가요. Domestic shorthair, 즉 코숏이 거의 벵갈에 준하는 수준. 그 다음에 높이 점프해가지고 새를 잡는 능력도 벵갈보다 오히려 더 뛰어난 걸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척박한 한반도에서 살아남으려고 나름대로 짱구를 많이 굴린 거죠, 얘들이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격하게 많이 놀아주셔야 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키우는 품종에 따라서. 그래서 품종별로 놀아주는 게 달라요. 그래서 만약에 코숏을 키운다거나 벵갈을 키운다면 훨씬 더 많이 45분 이상을 놀아주셔야 될 거예요. 15분씩 뭐 3회, 5회, 6회 지칠 때까지 놀아주는 게 맞고요. 피곤한 고양이가 건강한 고양이입니다. 항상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이 키우는 게 페르시안이다. 얘들은 운동력이 진짜 떨어지거든요. 금방 지쳐요. 좀만 운동시켜줘도 헥헥거리고 더 이상 운동 못해요. 원래 운동 능력이 떨어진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페르시안 키운다 그러면 조금만 놀아주셔도 돼요. 그래서 자, 소심하고 겁 많은 양인데 캣타워 같이 높은 곳에 진짜 안 올라가요. 그냥 얘 성향이려니 하고 냅두면 될까요? 네, 완전 냅두면 됩니다. 자, 고양이는요, 세 가지 타입의 고양이가 있어요. 나 별거 다 만들었네, 그러고 보니까. 일단은 덤불형 고양이가 있다 그래요. 요거는 갤럭시. 덤불형 고양이 뭐냐면 주로 숨거나 바닥에 있는 애들이 어디 뒤에 숨는 걸 좋아하는 애들, 꼭 높은 데 안 올라가도 돼요. 나무형 고양이는 위에 올라가서 어딘가 관찰하는 걸 좋아해요. 무언가 자기 주변에 있다 없다, 아 집주인이 뭐 한다, 여기 집사가 뭘 하는구나 안 하는구나, 내 영역권으로 누가 침범해 들어 안 들어오나, 이래서 얘들은 뭐 어딘가 높이 올라가는 걸 좋아해요. 이런 애들은 주로 밖에서 봐도 나무 위에 있거나 담벼락 위에 있거나 이런 거 올라가는 걸 좋아하고, 집에서도요. 소파 위에 있거나 침대 위에 있거나 캣타워 위에 있는 걸 좋아해요. 덤불형 고양이들은요, 주로 바닥에 있고요. 바닥 중에서도 숨어 있어요. 박스 속에, 박스 뒤에 있거나 소파 뒤에 있거나 커튼 뒤에 있거나 어딘가 웅크리고 있으면서 무언가 덮칠 준비를 한다든가 무언가 공격해 들어올지 몰라가지고 숨어 있다는 거, 이런 느낌을 줘서 바닥에 주로 있는 거 있고요. 마지막으로 겁먹지도 않으면서 바닥에 있는 애들이 있어요. 해변형 고양이라 그러는데요. 얘들은 그냥 집사가 왔다 갔다 하면 그냥 그 한복판에 누워버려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예를 들면 내가 요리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갑자기 부엌에 들어와서 부엌에 그냥 배 깔고 누워버려요. 그래서 내가 알아서 비켜가야 돼요. 발로 툭툭 건드려도 움직이지도 않아요. 그냥 네가 알아서 비켜 다녀라 이러고, 내가 거실에서 TV 보고 있으면 거실 한복판에 또 누워버려요. 내가 왔다 갔다 하다 걸리적거려도 안 움직여요. 이건 그냥 아무데나 누워버리는 애들도 있거든요. 바닥에서요. 이런 애들도 있어요. 그거 보통 해변형 고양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고양이는 자기가 주로 있는 그 거주지의 형태에 따라서 이 세 가지 형태로 나뉘어요. 그래서 캣타워를 무조건 꼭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애들이 사실은 이제 나무형 고양이죠. 어딘가 올라가서 경계심을 갖고 주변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캣타워를 놔주시는 건 좋습니다. 항상 의미는 있습니다. 윤 선생님, 저희 애기가 먼치킨 롱헤어 3세 여아.
영양제를 캡슐이건 가루건 안 먹으려고 해요. 네, 그럴 수 있죠. 아, 이거 참 어려운데 영양제를 안 먹이면 되지 않나요? 냄새 맡고 츄르까지 안 먹을 때 매일 전쟁인데, 근데 전쟁까지 할 정도면 영양제 안 먹이는 게 낫지 않을까? 영양제를 굳이 그렇게까지 먹여야 될 가치가 있진 않거든요. 얘가 뭐 영양 상태가 많이 안 좋은 애면은 뭐 먹이라고 노령묘거나 어디가 많이 아픈 애라서 꼭 먹어야 된다 이러면 먹이라고 그러겠지만 3살짜리면 한창 건강할 텐데 이때 굳이 영양제를 챙겨 먹여줄 필요가 있을까요? 사료에 충분히 넘치는데 그냥 이거를 안 먹으려고 발악하는 애를 전쟁까지 가면서 굳이 영양제를 먹인다. 저는 반대입니다. 저는 반댈세. 그래서 영양제는 그냥 새벽 기도하는 기분으로 먹이는 건 맞는데 뭐 큰 게 기대 안 하고 그냥 아예 먹여서 나쁠 건 없겠지, 뭐 아래 또 혹시 좋을지 그냥 이런 기분으로 먹이는 게 영양제인데 그거를 굳이 얘의 마음을 상하면서 전쟁까지 가면서 먹일 필요가 있냐? 전혀 없습니다. 그냥 먹이지 마시고 영양제 살 돈으로 장난감도 좋은 거 사서 더 많이 놀아주시고요. 영양제 살 돈으로 더 좋은 사료를 사서 먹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먹이시는 사료만으로도요, 사실 영양 성분은 차고 넘쳐서 이미 흡수할 대로 흡수하고 남아 돌아가지고 똥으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요. 거기 추가로 먹여주신 영양제가 얘한테 그리 좋냐, 그냥 비싼 똥 만드는 거일 뿐이에요. 3살짜리가 영양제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윤쌤, 고양이 두 마리 키우는데 울 양이들 저랑 눈만 마주치면 쩝쩝거려요. 평상시엔 안 그러는데 눈만 마주치면 쩝쩝거리는 거 간식 주는 말인가요? <laughs> 글쎄요. 고양이들은요, 주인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따로 해요. 그러니까 각 고양이마다 자기가 주인과 계속 말을 시도해요. 어떤 대화를 시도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시도해요. 몸짓이든 대화든. 근데 많은 경우가 몸짓보다는 말을 할 때 주인이 더 반응하는 걸 알기 때문에 더 많이 말을 해요. 즉 음성 언어를 사용해요. 사람을 대상으로는요. 고양이 간의 음성 언어가 거의 없어요, 사실은요. 고양이 간의 음성 언어는 싸울 때 하고 그 다음에 뭐 catcalling이라 그래가지고 어떤 교배할 때 요럴 때 말고는 음성 언어 사용을 자체를 안 해요. 왜냐하면 고양이들은 포식동물인과 동시에 피식동물이기도 해요. 즉 누군가한테 공격당할 가능성이 있기도 하고 또 누군가를 또 저녁에 몰래 잡아먹어야 하기 때문에 굳이 말을 사용을 잘 안 하는 거죠. 근데 사람한테는 어떤 야옹이라든가 여러 가지 언어를 써보니까 사람이 반응을 더 잘한단 말이죠. 그래서 집사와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 물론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내기 위해서 발달한 커뮤니케이션이겠지만 다양한 언어를 발달을 시켜왔어요. 그래서 각각 고양이와 집사마다 고유한 언어들이 생기게 돼요. 신기하죠? 그렇대요. 그래서 고양이는 굉장히 다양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대요. 약 200가지의 서로 다른 소리를 낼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성대 자체가. 그래가지고 각 어떤 고양이는 야옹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한 세네 가지 언어를 써요. 근데 이 집 가면 또 다른 언어를 쓰는 거죠. 다른 고양이가 그 집사하고. 그러니까 뭐지 쩝쩝거리는 것도 얘가 발견한 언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어느 날 내가 쩝쩝거려 봤더니 주인이 간식을 주기 시작한 거죠. 아, 간식조란 말은 쩝쩝이구나라고 인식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주인만 보면 쩝쩝쩝거린 거죠. 주인이 간식을 주는 거죠. 아, 간식조란 말이 얘 입장에서는 아, 사람 언어로 쩝쩝쩝은 간식조가 되는구나. 쩝쩝쩝 간식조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쩝쩝쩝이 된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사실은요. 이건 추정일 뿐입니다.
고양이들도요, 나이가 많고 적고 해서 합사 성공률이 높다 낮다, 성격이 어떻다, 합사 성공률이 높다, 여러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사람도 좋고 나쁘고가 있잖아요. 이거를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자기 영역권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그죠? 그 다음에 자기 영역권에 자신감이 넘치는 고양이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고양이는 어떤 고양이냐면요, 예를 들면 집안에 손님이 와요. 내가 갑자기 어느 집을 놀러 갔어요. 근데 거기 고양이가 한 마리인 거죠. 옛날 철문 거죠. 근데 그런 고양이 자기 영역권에 대한 어떤 안정감이 있고요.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는 고양이는요, 거실 한복판에 나를 딱 쳐다봐요. 그리고 내가 들어가면요, 나를 향해 다가와서 나한테 몸을 비벼요. 친근하게 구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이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나를 맡는 거예요. 그게 주인이, 호스트, 주인으로서 손님을 맡는 거죠. 나를 손님으로 보는 거죠. 맡아가지고 일단 너는 내 냄새가 안 나고 이 콜로니 냄새가 안 나고 내 영역권 냄새가 안 나니까 내 냄새부터 일단 묻힐게, 들어와. 그리고 자기 냄새를 묻히는 거, 자신 있게. 자신감 있는 행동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런 애들은 걸음걸이도 우아하고 당당해요. 당당하게 걸어서 다른 사람한테 자기 머리를 문대고 자기 몸을 비벼가지고 너를 환영해. 그러니까 내 집이니까 마음껏 둘러보렴. 천천히 있다 놀다가 가렴. 이런 거예요. 굉장히 자신감의 표현이죠. 이런 성격의 고양이들은 웬만하면 합사 진행이 되게 잘 돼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영역에 대해서 확고한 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린애들 웬만하면 다 잘 받아들여요. 물론 막 비슷한 성격의 다른 애가 들어오면 싸울 수는 있겠지만 자신의 영역권에 너무너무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언간하면은 들어와, 신경 안 써. 그래, 맘대로 지내봐. 근데 여긴 안 돼. 여긴 내 거야. 이런 식으로 딱 선을 긋거든요. 이런 애들은 편해요, 합사가. 두 번째 타입의 고양이는요, 자신의 영역권임을 인지하지만 완전히 자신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경계를 해요. 얘네들은요, 누가 들어오면 경계를 해요. 제가 내 영역권을 뺏으러 오지 않을까, 침입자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신의 영역권을 완전히 자기 소유라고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 언제라도 적이 와서 내 영역을 뺏을 수 있다, 훔칠 수 있다, 나를 공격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을 항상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계를 해요. 가까이 다가오지 말라 그러고 나를 쳐다보고 멀리 들어가 숨었다가 다시 경계를 하고 나오고 나오고 쳐다봐요. 계속 경계를 해요. 멀리서 가까이 절대 안 와요. 어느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나를 쳐다보는 거죠. 제가 여기서 무엇을 할까 하고서요. 새로운 물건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 다음에 새로운 가구 들이는 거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뿌려요. 가끔 간혹가다 이런 애들은요, 공격을 하려고 그러거나 나를 쫓아내기 위해서 혹은요, 나한테 스프레이를 하기도 해요. 냄새를 묻히긴 묻혀야겠는데 낯선 냄새니까 묻히긴 묻혀야겠는데 자기가 다가가서 번팅을 하거나 그루밍을 통해서 친근하게 묻히잖아요. 스프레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묻혀요. 오줌을 묻혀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자, 내 영역이야, 나가, 여기서 꺼져 이 자식아, 이런 표현을 하는 거죠. 오줌을 찍 싸가지고. 그래가지고 자신의 냄새를 진하게 묻혀가지고 자, 어때? 이게 내 맛이다. 이게 내 냄새야. 넌 내 페로몬이 묻었어. 지금부터. 알았지? 함부로 들어올 생각하지 마. 너는 여기는 내 영역권이야. 나가. 뭐 이런 행동 패턴 하죠. 이런 애들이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요, 진짜 합사가 안 돼요. 이런 애들은 항상 자신의 영역권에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영역권을 지키려고 매일매일이 고군분투하고 매일매일 경계를 해요. 이런 애들은요, 웬만큼 작은 애들 들어오면요, 바로바로 때리거나 내쫓으려고 노력하거나 계속 하악질해요. 경계를 굉장히 심하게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나이에 상관없이 합사가 참 힘든 종류의 애들이에요. 자신의 영역권에는 아직 완벽하게 영역권을 소유했다고 인지도 않고 자신감도 떨어지는 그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타입은 이제 소심한 아웃사이더 형태인데, 이런 소심한 고양이들은 주로 숨어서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항상 이 영역권이 자신의 영역권이 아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구석에 숨어 있고, 아 미안해 나 화장실만 잠깐 사용하고 다시 숨어 들어갈게 이러고 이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몰래 몰래 가까스로 화장실만 다니고 가까스로 군칙 덩굴 뭐 구석에 숨어 있고 소파에 숨어 있고 어딘가 나오고, 새로운 손님이 방문하면 무서워서 후다닥 숨어버려요. 그리고 안 나와요. 그래서 한번 왔다 가면 설사하고 토하게 돼요. 손님이 왔다 가면 설사하고 토하고, 우리 고양이 너무 예민해서 방에 미리 가둬놔야 되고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 병원만 한번 왔다 갔다 막 끙끙 앓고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이런 애들이 굉장히 소심한 애들이거든요. 합사가 겉으로 보기엔 잘 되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면 영역권을 일부 내주니까 얘들은요. 왜냐면 어차피 얘는 자기 영역이라고 생각조차 못해. 덜덜덜 떨고 사는 애들이 항상 뭐 자신도 모르는 불안감에 휩싸여 사는 애들이거든요. 두려움과 불안감 아니면은 뭐 자신감이 없음 이런 걸 그냥 모토로 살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영역권을 일부 나눠주고 항상 불안감에 살지만 가족처럼 평생 친해지긴 힘들어요. 그냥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그래 그 영역은 네 영역이야. 난 여기로 만족해. 여기 화장실 가는 길만 조금 터줄래? 나 화장실만 조금 쓰고 다시 들어올게. 이런 느낌으로 평생을 살아요. 그냥. 그래서 필요하면은 약물 처방이 필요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애들일 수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의 성격별로 합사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애초부터 정해져 있는지도 몰라요. 고양이도 이런 MBTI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고양이도요, 당연히 본인이 집안에서 취하는 어떤 포지션, 내가 이 영역권, 그 실내에서 취하는 어디에서 주로 자고 어디서 주로 생활하고 외부인이었을 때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MBTI가 나뉘고, 이 MBTI, 고양이 MBTI에 따라서, 이거 컨텐츠 좋다. 고양이 MBTI 컨텐츠 하나 가겠습니다. 고양이 MBTI 컨텐츠 좋네요. 이 MBTI에 따라서 합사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새로운 손님을 잘 맞느냐 안 맞느냐, 여러분이 앞으로 키울 때 얼마나 쉽게 키우냐 어렵게 키우냐, 그리고 여러분이 실내를 꾸밀 때 구석진 곳을 잘 꾸며줘야 될 것이냐, 잘 보이는, 밖이 잘 보이는 곳을 잘 꾸며줘야 되냐가 이걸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외를 나갈 때 혼자서 얼마큼 자신감에 놀 수 있게 어떤 장난감을 사줘야 될지도 이걸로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참고 삼아 알아두세요. 자, 레이저로 많이 놀아주면 안 되나요? 잡으면 간식 주고 있는데 너무 많이 놀아주면 안 좋을까 봐서. 일단은 강박증에 소인이 있는 애들한테 레이저를 많이 놀아주는 건 안 좋다 그래요. 특히나 뭐 강아지들 입장에서는 뭐 셰틀랜드 쉽독이나 양측이나 이런 개들한테 레이저로 놀아주는 건 굉장히 안 좋은 거고요. 고양이들도 제가 알기로는 뭐 러시안 블루 아니면 샴 이런 강박증 소인 애들 레이저로 놀아주는 거, 왜냐하면 실체가 없는, 잡을 수 없는 사냥의 어떤 성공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없는 사냥물이기 때문에 뛰어다니기만 하지 어떤 성취를 못 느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강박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안 해주는 게 좋다는 게 정석인데, 지금 이렇게 놀아주는 건 괜찮아요. 레이저로 놀아주다가 결과물이 있는 거죠. 막 레이저를 막 쫓아가다 보니까 밥그릇이 나와요. 거기 보니까 간식이 들어있는 거죠. 아, 그러면 사냥에 성공했구나 이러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겠죠. 또 레이저를 막 쫓아가다 보니까 주인의 손에서 갑자기 간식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사냥에 성공한 거죠. 그러면 사냥물이 있는 거니까 결과물이 있는 거잖아요. 덮쳐서 사냥에 성공한 거니까요. 근데 가급적 레이저 포인터는 최후의 수단이고요. 그냥 이게 레이저 포인터가 게으른 주인을 위해서 만들어진 고양이 장난감이지 고양이 장난감이라고 보긴 힘들거든요. 실체가 없는 거라서.
그래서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고 낚싯대나 오뎅꼬치나 낚싯줄이나 이런 거 실체가 있는 걸로 놀아줘서 실제로 물고 snatching해서 잡을 수 있고 실제로 눈앞에서 움직이고 소리가 들리고 이런 걸로 놀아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더 훨씬 더 현실감 있고 그 다음에 게으르게 놀아주면서 놀아줄 땐 집중해서 놀아주셔야 됩니다. 항상요. 15분을 아주 집중해서 놀아주셔야 되지 TV 보면서 손목만 까딱까딱 하면서 레이저 흔드는 게 놀아주는 거 별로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세라맘님, 세라가 점프를 너무 좋아요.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세라가 Korean Shorthair 아닌가? 코숏들은 원래 점프해서 무언가 잡는 데 되게 익숙해요. 아까 펴 보셨죠? 그래서 새를 잡는 비율을 본 거예요. 그거는 각 고양이 종 품종별로. 그래서 페르시안이 주로 쥐만 바닥 기어다니면서 쥐만 잡고요. 제 고양이 네바 마스커레이드도 바닥 끼면서 쥐만 잡는데 점프는 아니에요. 점프 되게 싫어해요. 점프 잘 안 해요. 그래서 다리 짧은 애들 대부분 ragdoll인 애들 당연히 점프 안 합니다. 얘네들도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쥐나 벌레를 잡는 애들이거든요. 주로 쉬운 사냥물을 좋아하고요. 점프해서 새를 잡아야 되는 애들은 대부분 척박한 환경에 생존이 필요한 애들이 많아요. 뭐 이러면 시베리아 뭐 어쩌고 저쩌고 애들, 뭐 네브래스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애들, 그 다음에 뭐 어디야 또 저기 뭐 알래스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애들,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코리아 어쩌고 저쩌고 하는 애들 전부 다. 왜냐하면 이거 환경 자체가 척박해서 막 눈 덮인 산속에서 쥐 잡기가 쉽나요? 새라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새든 쥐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으면은 새라도 잡아야죠. 왜냐하면 쥐는 숨어 있을 거 아니에요. 굴수굴 파고 눈 속에서. 새도 잡고 쥐도 잡아야 되는 애들이 점프를 되게 잘해요. 어쩔 수 없이. 왜 그렇게 그래야지 애들이 생존을 하니까는요. 그래서 Korean Shorthair, Domestic Shorthair, DSH 품종들은 새를 진짜 잘 잡아요. 벵갈 당연히 새를 잘 잡죠. 그래서 점프를 되게 좋아해요. 새 잘 잡는 애들이 점프를 잘합니다. 사실은 고양이의 행동학적 문제들은요, 그러니까 뭐 합사 문제나 합사 스트레스, 혼자 있어가지고 자기 몸을 물어뜯는다든가 여기저기 스프레이를 한다든가 아니면 뱅글뱅글 돈다든가 털을 막 뽑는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적인 질환, 그러니까 행동학적 문제들이거든요. 정신적인 질환이죠. 이런 정신질환은요, 거의 다 돈으로 해결이 돼요. 신기하죠. 강아지는 안 돼요. 강아지는 주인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강아지는 주인이 조금 더 산책을 많이 시킨다든가 아니면 주인이 공간상의 문제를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거는 강아지가 어쩔 수 없이 안 되는 거, 평생 약 먹어야 되는 거, 이런 식으로 막 사실은 돈으로 해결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강아지는요. 그래서 주인이 막 바뀌어야 된다든가 아예 집을 바꿔버려야 되는 이런 게 되게 많은데 고양이는 돈으로 해결되는 게 거의 많은 게 아니고 거의 다 돼요. 실제로. 그래서 고양이 행동학적 문제는 돈으로 다 해결이 돼요. 실제로. 환경을 바꿔주고 꾸며주고 더 사주고 무언가 해주고 정 안 되면 약이라도 사서 먹이면 돼요. 약만 먹여도 거의 대부분 다 좋아져요. 고양이 약발 진짜 잘 듣거든요. 고양이 행동학적 문제들, 특히 불안증 같은 건요 90% 이상이에요. 약만 먹이면 다 좋아져요. 그냥 진짜 완전히 좋아져요. 고양이 행동학적 문제는 결국은 돈으로 해결이 대부분 돼요. 그래서 돈만 열심히 벌면 돼요. 문제가 생기면요 돈으로 다 해결이 됩니다. 구겨놓으면 어디다 돈을 써야 될지 몰라서 그런 거지 여러분들이. 지금 보여드린 캐티오 관련된 내용이나 아까 한 건 지금 사실은 제가 요즘에 한참 PPT를 만들고 있어가지고 요거 18일 날 7월 18일 날 송도에서 하는 캣쇼, 아마 일요일일 겁니다. 일요일 캣쇼에서 제가 발표할 내용이거든요. 그거 지금 PPT 만들고 있는 거 일부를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그때 혹시 오시면은 제가 나머지 자세한 내용을 쭉 고양이 환경에 대해서 한번 쭉 고양이를 위해서 좋은 환경을 어떻게 꾸며야 되나, 여러분이 돈은 어떤 식으로 쓰는 게 적합, 어떻게 써야 되나, <laughs> 번 돈을 쓸데없는 쓰지 말고 이런 데 돈을 쓰십시오. 이거 사십시오. 이거 사십시오. 주로 질러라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때 한번 강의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요. 자, 돈만 벌면 돼요. 진짜로 고양이는요. 고양이는요. 돈만 있으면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돈 없이 키우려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게 지금 돈 없이 뭔가 해결하려면 몸으로 때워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만만치가 않은 거죠. 몸으로 때우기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린 겁니다. 할 수 없습니다.